더불어민주당 이철휘 후보는 사월 십삼일 오후 가평읍 청평면에서 릴레이 유세를 펼치며 막판 표심잡기에 나섰습니다.
목수를 구해야 되는데 여덟 번이나 우리
이날 지원 유세에 나선 가평 출신 윤호중 사무총장은 이번 총선에서 이철휘 후보를 당선시켜준다면 제이경춘국도를 가평군민이 원하는 안으로 결정하겠다고 약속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가평 출신의 민주당의 삼선 의원, 이제 사선 의원으로 치닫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민주당의 대변인 정책위 의장, 지금은 현 더불어민주당의 윤호중 사무총장님을 열렬한 환호로 맞이하여 유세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가평군의 운명을 바꾸고 가평군의 미래를 바꿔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무르익었습니다. 저쪽 당에 후보가 있는데요. 저 이름도 처음 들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최 씨라는 것만 알겠습니다. 근데 그분이 재작년에 포천에서 도의원 나왔다가 떨어지신 분이라고 합니다. 포천군에서도, 포천군에서도 인정을 못 받고 있는 후보를 포천 가평의 국회의원 뽑아달라고 후보로 내놨으니 우리 가평 군민이 이분을 인정해야 될 이유가 있겠습니까? 우리 이철휘 후보야말로 가평 포천의 국회의원이 될 가장 적임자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시면 이철휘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제 고향 출신 이철휘 후보가 이철휘 국회의원이 돼서 가평을 위해서 일하겠다고 하는데 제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서 돕겠습니다. 여러분, 야당 국회의원 열 명보다 똘똘한 여당 국회의원 한 명이 정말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제이 경춘국도를 예타 면제 사업으로 통과시키는 것도 공식적으로는 국무회의 의결을 통해서 예타를 면제했지만 실질적인 결정은 고위 당정청 회의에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저도 바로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이제 제가 그렇게 이 국정을 책임지고 끌어가야 될 집권 여당의 중요한 중진 의원으로서 약속을 드리건대 제이 경춘국도를 우리 가평 군민이 동의하시는 그런 노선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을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국회로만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그 이후에 이철휘 후보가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린 가평 발전에 대한 공약과 비전, 이 공약과 비전은 저 윤호중의 약속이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약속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우리 청평 주민 여러분, 그리고 청평 주민을 비롯해서 우리 가평 국민 여러분께서 이번에는 삼 년 전 문재인 대통령을 뽑아주셨던 것처럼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시켜 주실 것을 믿고 인사 올리고 이제 다음 유세를 위해서 먼저 떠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윤호중, 윤호중. 자, 이철휘 세 번입니다. 이철휘, 이철휘, 이철휘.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이 자리에 올라오셨던 윤호중 후보님을 저는 믿습니다. 왜냐? 그분의 가정이 너무나 훌륭한 것을 제가 시집와서 보았습니다. 어렵게 방앗간에서 기름을 짜고 떡을 하시면서 그 어려운 시대에도 떡을 썰어서 이웃 어려운 주민에게 떡봉사를 하시던 그분의 어머님과 그분의 아버님 밑에서 훌륭한 것을 보고 배우신 윤호중 의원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제이 경춘국도를 가평안으로 꼭 통과시켜 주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가평안으로 통과된다면 그날도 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이철휘 후보는 우리 지역 경제를 발전시키고 국회의원이 되시면 국방부 장관까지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셨다고 생각합니다.
잘 따져보고 요모조모 따져보고 이번 총선에서 여러분이 오십 년, 육십 년 만에 한을 풀어내시기 바랍니다. 자, 주인공을 모십니다. 진정한 우리의 후보, 정성 들여 이 땅을 밟고 밟은 후보, 우리 주인공 이철휘 후보님을 큰 연호 세 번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철휘, 이철휘, 이철휘.
오늘 당 사무총장이 와서 우리 가평군안을 절대 지지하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되겠습니다. 호명산 터널 이거 선형 개선 사업으로 해서 뚫겠다고 말씀드렸고, 내수면 박물관 지금 도의원이 추진하고 있는데 제가 국회에 들어가면 더 많은 예산을 주어서 성공시키겠습니다. 수상산악관광, 그리고 여러분 정말 우리 청평이 꿈꿔오던 그 옛날 그 시절 여러분, 청평 강변 가요제를 비롯한 꿈과 낭만이 흐르는 그런 멋진 청평으로 한번 다시 만들어보고 싶은데 여러분 저에게 일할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가평의 인재들, 가평의 젊은이들을 국회 보좌관으로 쓴 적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확실히 제가 파악은 못했습니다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억하기에는 한 사람도 가평 사람들이 국회 보좌관으로 들어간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약속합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가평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 가평을 가장 꿈과 비전으로 다 만들겠다는 그런 젊은이들이 있다면 저의 보좌관으로 한두 명을 꼭 모실 계획인데 여러분 어떻게 괜찮겠습니까? 주민들은 저에게 늘 부탁하시는 것이 포천만 생각하지 말라, 가평도 사랑하라, 이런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보좌관 한두 명 쓰는 것으로 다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마음을 먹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높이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태어날 때 운명을 갖고 태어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그걸 믿지 않습니다. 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운명론에 안주했다면 초중고등학교 다닐 때 한 번도 등록금을 제때 내보지 못하고 하루 세끼 밥을 먹어본 적이 거의 없는 가난뱅이 소년이 어떻게 육군 대장이 됐겠습니까? 저는 운명은 스스로 바꿀 수 있다고 확실하게 믿습니다, 여러분. 아까 오늘 연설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번 지방선거 때 이곳에 군수 후보로 우리 당으로 나오셨던 고 정진구 후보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가평의 운명을 바꿉시다. 우리 가평이 왜 이렇게 못 사는 게 운명이 아닙니다. 우리가 노력하면 가평도 잘 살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평의 운명을 한번 바꿔봅시다. 여러분, 가평의 운명을 바꾸는 첫걸음이, 가평의 운명을 바꾸는 첫걸음이 이번 제이십일 대 국회 선거입니다. 힘있는 후보, 인물론의 우위를 점할 수 있는 후보 이철휘를 선택해 주는 것이 우리의 가평의 운명을 바꾸는 첫 번째 발자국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또 색깔론에 빠져서 여러분 저를 죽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잘, 저를 살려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청평이 살고 가평이 살고 대한민국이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를 통하여 저를 꼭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산들산들 바람이 조금씩 스치고 있을 것입니다. 이 바람은 봄을 맞이하는 자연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지금 살랑살랑 불어오는 이 바람은 우리 가평 땅에, 우리 청평 땅에 민주당의 바람이 불어오는 것으로 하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그 화려했던 청평의 시대를 다시 한번 맞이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설레는 꿈, 그 설레는 미래를 향하여 이철휘와 함께 갑시다. 그 앞에 제가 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유세가 공식적인 유세로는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내일 하루 잘 계산기 두드려서 가평을 발전시킨 사람을 결정하시고 십오일 날 투표에서 꼭, 꼭 찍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큰절합니다. 경례! 바로 자, 여러분 큰 박수로 환호해 주십시오. 이철휘, 이철휘.